예, 그래서 약간 중성처럼 보이는 거지 원래 성별은 예, 예, 예.
네. 아, 시작은 남성이다. 그러면 여성이 수행해서 보살이 될 수 없는 건가요?
음, 그거는 별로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예, 고대 사회로 올라갈수록 어, 남녀 차별이 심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네. 아, 그 시절에는, 음,
그래서 여성을 존중 대상으로 만드는 거는 어느 문화권도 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전엔 그랬을 수 있겠네요.
그나마 불교는 많이 계몽을 했기 때문에 부처님은 여성도 성
네. 음. 음, 세계적으로, 어, 그렇군요.
굉장히 예. 그에 비하면 불교가 여성의 지위를 인정해 준 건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그쵸. 여성도 똑같이 스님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렇지만 예, 여성을 신앙 대상으로까지 하기는 어려웠던 거예요. 그건 사회적 반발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워낙 예전이었기 때문에.
예,
음, 음.
남자예요.
관세음보살은 불교의 여러 보살 가운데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보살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 즉 중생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소원을 성취해준다고 믿기 때문에 불교가 번성한 지역이면 어느 곳에나 관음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관음보살은 이란의 여신 아나히타와 힌두 여신 사라스바티의 원류를 두고 있다. 무슨 소리일까? 관음보살은 페르시아와 인도의 신이 간다라 지방에서 불교화되면서 탄생했다.
Ahara ahara ayu samdarani sodaya sodaya gagana vishuddhe ushnisha vijaya vishuddhe sahasrarasmi samshodite sarva tathagata avalokani satparamita paripura. Namo Bhagavate Trilokiya Prativisistaya Buddhaya Bhagavate Tariyata Om Vishuddhaya Vishuddhaya Asamasa Masa.